안녕하세요.
시즈니 들어오고 있나?
아, 오늘 너무 좀 재밌었다.
네, 진짜 재밌었다.
진짜 너무 재밌었다.
어?
한 일 분 뒤에 시즈니 더 들어오면 이거 다 같이 볼까?
오케이.
좋아요.
진짜 약간 진짜 뜨, 진짜 약간 뿌듯했어.
음.
음.
뭐야?
아니, 저 불고 먹어야지.
지금 유시형
지금 배고프다는
저
배고파?
생각밖에 없어.
배고파?
나 근데 배고프긴 해.
배고프긴 해.
진짜
금방 먹을 거야. 좀만 기다려.
아니네.
타코야. 형이
진짜 먹고 싶구나, 유시가.
진짜 배고파.
배고파.
진짜 배고파 보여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.
요짱 다 됐나? 괜찮아.
와, 무화과다.
너무 맛있다.
무화과다.
음.
무화과 처음 먹어봐.
와, 달아. 너무 달아.
아, 진짜? 형도 얼마 전에 처음 먹었어. 그때 언제였지? 에이네이션 할 때.
긴장도 했어 다. 다 늘었어.
보이지롱, 다 보이지롱.